오늘은 자 우리 서희선 집사님께서 간증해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서희선입니다. 십 주간의 생명의 삶 공부를 마치고 간증의 기회가 주어졌지만 사실 이런 자리가 처음이라 어색하고 많이 떨립니다. 하지만 준비하는 동안 아이고, 다시 한번 제가 지내온 시간들을 돌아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기도 했습니다. 부족한 저에게도 하나님께서 주신 사랑을 조금 나누고자 합니다. 아, 지금 울 타이밍이 아닌데 죄송합니다. <laughs> 아이고. 아, 올해 저는 결혼 십 주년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결혼과 동시에 저의 신앙생활도 함께 시작했기에 저에게는 의미가 더 크게 다가옵니다. 어렸을 때 교회를 다니기는 <laughs> 어렸을 때 교회를 다니기는 했었지만 그때는 하나님의 존재만 인지했을 뿐 믿음도 성경도 제대로 알지 못했습니다. 어릴 적 저는 밝은 아이였습니다. 학교 선생님들은 저를 예뻐하셨고 주위에 친구들이 많았습니다. 초중고 입학한 학교와 졸업한 학교가 다 다를 만큼 전학을 많이 다녔지만 그때마다 좋은 선생님, 좋은 친구들과 좋은 선, 좋은 추억을 만들며 잘 자랐습니다. 하지만 그런 저에게 엄마, 아빠, 그런데 그런 저에게 엄마, 아빠, 동생, 언니, 오빠라고 부를 수 있는 가정, 가장 기본적이고 그리고 가장 저에게 필요했던 가정의 울타리는 없었습니다. 저는 그렇게 부를 수 있는 친구들을 비-, 부러워했던 적은 있었지만 저의 상황을 부나, 비난하거나 부끄러워한 적은 없었습니다. 오히려 그러했기에 저는 결혼과 가정에 큰 꿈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커가면서 저의 가정환경을 비난받는 상황들을 겪게 되었고 그때는 그러한 생각들과 행동들을 하는 사람들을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저는 저의 그런 부분까지 이해할 수 있는 배우자를 만나고 싶었습니다. 그때부터였습니다. 저의 첫 번, 배우자 첫 번째 조건이 사랑이 아닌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저는 그냥 하나님의 존재가 있다는 확신만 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제가 상처받고 힘들어할 때마다 그러한 마음을 갖게 하셨습니다. 한국을 떠나 미국에 와서 가장 힘든 시기에 다시 교회를 찾았고 그곳에서 지금의 남편을 만났습니다. 음악 잘하는 교회 오빠로만 생각하고 자주 어울렸습니다. 그런데 저의 마음이 바뀌기 시작한 건 남편은 나를 위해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사람이라면 내가 행복한 가정을 꾸릴 수 있지 않을까. 내가 하나님께 기도했던 배우자의 첫 번째 조건이 이 사람이구나 생각이 들면서 저에게 틈이 생겨나기 시작했고 그 뒤로 딱 일 년 뒤 저희는 결혼을 했습니다. 결혼 생활은 당연히 현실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과 결혼을 했더니 어떠한 상황이 생겨도 눈앞에 해결책을 찾아주길 바라는 저에게 기도해, 기도밖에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지금은 없어 라고 나, 말하는 남편을 보며 답답해서 속이 뒤집을 때가 많았습니다. 저희 둘은 너무 달랐고 그래서 많이 싸웠습니다. 그러나 결과적으로 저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고 남편의 말처럼 언제나 해결해 주시고 상황을 바꿔주신 것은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렇게 결혼 일 년, 이 년 시간이 흘러 결혼 오 년 차가 되니 모든 일에는 기도밖에 없다는 남편의 믿음은 저의 믿음이 되었습니다. 올해 결혼 십 주년, 작년에 저희 가정에 큰 변화들이 있었고 형편은 결혼 초에 힘들었던 그 상황으로 돌아갔습니다. 당장 눈앞에 해결책을 들고 오길 바랬던 십 년 전의 저는 이제 힘들어하는 남편을 위해, 가게를 위해, 우리 가정을 위해 기도하게 되었고 언젠가는 오늘의 힘든 이 순간도 하나님께서 감사로 바꿔주실 것을 알기에 지금도 두렵고 힘들지만 그래서 더 감사하며 하루를 살고 있습니다. 그 또한 하나님 또한 그동안 하나님을 살지 사랑을 알지 못해 믿음이 없어 몰랐던 사실, 하나님께서는 제가 하나님을 믿기 전부터 저를 보호해 주셨습니다. 믿음의 가정에서 태어나지 않았던 저를 믿음이 좋은 고모의 가정으로 보내셔서 교회를 다니게 하신 것도, 가정 환경에 외로워할 저에게 선생님과 친구들의 울타리를 만들어주어 문화상, 무난하게 학교 생활을 마칠 수 있게 해주셨던 것도, 뜻밖의 기회로 이곳 미국 땅에 오게 하신 것도, 여러 가지 상황들을 통해 배우자는 나보다 믿음 좋은 사람을 만나게 해주세요 하는 저의 작은 신음에 지금의 남편과 목회를 하시는 시부모님을 만나게 하신 것도, 귀한 지유, 지서, 지아를 통해 예전 저의 가정환경을 비난했던 그 사람들의 마음을 이해하게 하신 일도 그 어느 하나 제가 한 일은 없었습니다. 나의 믿음이 너무 연약해서 현실 앞에 무너질 때마다 나의 힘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로 해결이 되는 상황들을 통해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새롭게 하셨고, 지금의 시련과 아픔이 고난이 아닌 훈련의 기간이라 충분히 이겨낼 수 있다는 믿음도, 이 모든 것이 참으로 연약하고 부족한 저를 하나님의 사랑으로 지난 날을 보살펴 주셨음을 알기에 하나님께 너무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또한 저의 이런 변화에는 남편의 기도와 사랑이 있었기에 저는 남편을 사랑하고 감사하며 존경합니다. 감사합니다.